소개합니다. 오마이걸!
세상이 빛처럼 쏟아지는 하늘 그 아래 너와 함께 춤추고 싶어. 색색의 옷들과 예쁜 액세서리 흐르는 저 음악이 내 맘을 설레게 하지. I feel the disco rhythm in my body. 다른 아무것도 생각하지 마. Yeah, 발자국으로 가득한 무대 위에 올라 자유로운 몸짓 그 사랑스러운 느낌. Oh, yeah. 쳐다보냈던 하루와 일상에서 벗어나. Oh, tonight just you and I. 지구를 등지고 떠올라. Go craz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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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춤을 춰. 말리지 마. 지금 내 기분은 feel so high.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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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나보자. I just wanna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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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Oh baby give me baby give me baby give me more. 너 멈추지 마 love this song. Just wanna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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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Just dance, just dance. Hey, shining like a disco ball. 빨간 high heels on the look. Got my eyes on you and you got yours. 저 태양이 다시 떠들 때까지. 평범한데 뭔가 달라 왠지 묘한 구성이 있네. 난 가려져 있는 게 보여. 우리 모두 이상해 조금씩은. Yeah. 사람을 가장한 낯선 존재들처럼. Oh baby yeah. 놀라지 않아 괜찮아. 좀 더 가까이 와. 다른 시선 따위 다 잊어버려 우리. 늘 복잡한 저 세상과 기대에서 벗어나. Oh tonight just you and I. 지구를 등지고 떠올라. Go craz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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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춤을 춰. 말리지 마. 지금 내 기분은 feel so high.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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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나보자. I just wanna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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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Oh baby give me baby give me baby give me more. 너 멈추지 마 love this song. Just wanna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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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Just dance, just dance.
어차피 작은 점일 뿐이야. 보석 같은 아이야. 몇 발짝 멀리 떨어져서 바라보면 돼. 우리 dancing on fire. Just you and I. 지구를 등지고 떠오르는 맘 더 craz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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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을 춰. 말리지 마. 지금 내 기분은 feel so high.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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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눈부셔. I just wanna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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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Oh baby give me baby give me baby give me more. 너 멈추지 마 love this I just wanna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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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Just dance, just dance.
네, 저희 오마이걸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찾아 오마이걸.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입니다. 와, 네. 이렇게 또 경남도민체전에 저희 오마이걸이 함께하게 되었는데요. 밀양에서 또 함께 만나뵙게 되었어요. 멤버들 어떤가요? 오늘 분위기 어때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네, 사실 저희가 경남도민체전은 2022년도에도 한번 또 참여를 했던 적이 있는데 또 이렇게 저희가 또 이 자리를 빛낼 수 있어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오마이걸이 큰 힘이 되고자 왔으니까 오늘 같이 즐겨봐요. 네, 그러면 저희가 잠깐 다음 무대에 앞서서 잠깐 물 좀 마시고 시작해도 될까요? <laughs> 그럼 물 마시는 동안 멤버들 개인 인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제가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마이걸 미미입니다. 반갑습니다. 춥진 않으시죠? 열기 후끈후끈 달아오르고 있나요? 자, 제가 멤버들 물 마실 동안 다음 곡 스포를 좀 잠깐 해드릴 텐데 다음 곡이 바로 Dolphin이란 곡이에요, 여러분. <laughs> 지금 더우셔야겠어요? 추우셔야겠어요? 더워야겠죠? 그러면 우리 슬슬 예열하면서 다른 멤버들 이름 한 번씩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멤버들 소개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저는 오마이걸의 캔디 리더 효정입니다. 와, 뒤에도 잘 보이시나요?
그러니까요.
네. 오늘 날씨가 되게 선선하니 dolphin이랑 또 잘 어울리는 날씨인 것 같은데 다음 멤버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마이걸 유아입니다.
네. 그리고 또 다음 멤버.
네, 안녕하세요. 오마이걸 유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린 입니다. 네, 이제 조금 멤버 소개도 하고 물도 마셨으니 다음 곡으로 가볼 텐데요.
네.
Dolphin 아시는 분은 같이 따라 불러주세요. Dolphin 들려드릴게요.
Oh my god, 타이밍이 참 얄미워. 오늘 같은 날 마주쳐. 이게 뭐야? 머리는 엉망인데 다 상태가 말이 아니야 모른 척 지나가죠. 내 맘이 방심할 때마다 불쑥 나타난 뒤 헤엄치듯 멀어지는 너.
다 같이
또 물보라를 일으켜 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 또 물보라를 일으켜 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 또 물보라를 일으켜. 어쩐지 오늘 알람이 안 울려. 아무거나 막 입었고 지각이야. 아래로 몸을 낮추고 숨을 꾹 참아봤지만 아이쿠 들켰나봐. 내 맘이 방심할 때마다 불쑥 나타난 뒤 헤엄치듯 멀어지는 너. 또 물보라를 일으켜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 또 물보라를 일으켜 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 또 물보라를 일으켜. 이 파도 위 난 온종일 서핑을 하는 느낌. 아찔한 feeling. 난 솔직히 푹 빠졌지. 하지만 이건 secret. 또 물보라를 일으켜. 갑자기 웃으며 얼굴을 불쑥 다가온 뒤 오늘 갈라 하트를 그려. 또 물보라를 일으켜. 또 물보라를 일으켜. 또 물보라를 일으켜.
또 물보라를 일으켜. 또 물보라를 일으켜.
와. <laughs> 네, 여러분 어떠셨나요?